지난 목요일에 무려 42년 동안 리비아를 통치한 독재자 카다피가 죽었습니다. 역사상 최장수 국가 원수로서 무소불위의 권세를 누렸지만 결국은 고향 마을의 좁은 하수구에 숨어 있다가 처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자신의 인생에는 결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 것을 확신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생기지 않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저 자신의 생각이었을 뿐입니다. 그는 민주화 시위가 발생한 지 8개월 만에 아주 비참한 최후를 맞고 말았습니다. 그 얼마 전에는 스티브 잡스가 죽었습니다. 애플의 창시자이고 최고 경영자였습니다. 세계 최초로 퍼스널 컴퓨터를 만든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역사는 세상을 그가 만든 아이폰 이전과 이후로 구분해서 서술할 것이다. 영국의 주간지 이코노미스트는 아이패드를 들고 서 있는 그 스티브 잡스의 사진을 예수님의 이미지로 만들어서 표지로 사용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는 정말 IT 업계, 즉 정보산업계의 신적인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스티브 잡스도 췌장암을 이기지 못하고 56세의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런 뉴스를 접할 때마다 잊고 살았던 사실을 깨닫게 되고 확인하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나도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이 세상에서 신적인 존재로 추앙받았다고 해도 인간은 결코 신일 수 없고 인간인 이상은 죽는다는 것입니다. 전도서에서 솔로몬이 설파했듯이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서 말씀했듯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모든 사람이 죽는다는 점에서는 동일하지만 모든 사람의 죽음이 동일한 의미와 가치를 지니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스티브 잡스의 죽음 앞에서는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애도했습니다. 이 시대에 진정한 영웅을 잃었다며 마음으로 슬퍼했습니다. 그런데 카다피의 죽음 앞에서는 사람들이 기뻐했습니다. 리비아의 한 시민은 내 삶 속에서 이보다 더 행복한 때는 없다라고 자신의 기쁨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든 죽음이 다 똑같은 의미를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죽어서도 내 삶의 자취는 고스란히 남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대한 그 결과가 고스란히 남아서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기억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우리네 인생은 분명히 끝이 있습니다. 100년, 200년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의 삶은 한 번 끝나고 마는 것이지만 그 삶의 흔적은, 우리가 살았던 삶의 흔적은 영원히 남고 기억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인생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질문이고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고민입니다. 로버트 프로스트의 시 가운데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 가지 않은 길이라는 시입니다. 저도 참 좋아합니다. 아무리 보아도 볼 때마다 새로운 느낌과 감동을 줍니다. 자기가 선택하지 않은 인생길에 대한 미련과 회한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단풍 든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 몸이 하나니 두 길을 다 가볼 수는 없어서 나는 서운한 마음으로 한참 서서 잣나무 숲속으로 접어든 한쪽 길을 끝간데까지 바라보았다. 그러다가 하나의 길을 선택했다. 먼저 길과 똑같이 아름답고 아마 더 나은 길처럼 보인 길을, 사람이 밟은 흔적은 먼저 길과 비슷하기는 했지만 서리 내린 낙엽 위에는 아무 발자국도 없고 두 길은 그날 아침 똑같이 놓여 있었다. 오랜 세월이 흐른 다음 나는 한숨 지으며 이야기하겠지. 두 갈래 길이 숲속으로 나 있었고 나는 사람이 덜 밟은 길을 택했으며 그것이 내 운명을 바꾸어 놓았다고 라고 하는 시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선택을 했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길을 걷게 되고 전혀 다른 장소에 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각자의 모습이 그 사실을 증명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모두는 길을 가는 사람이고 누구나 자신들이 선택한 길의 도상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길을 걸어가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봉독한 신명기의 말씀은 우리에게 역시 익숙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 공동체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라 여겨져 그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보려고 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모압 평지에서 행해진 모세의 긴 설교의 결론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모세는 자신에게 주어진 인생길을 마치고 이 땅을 떠나야 할 때가 되었음을 피부로 느낍니다. 그리고 마치 유언과도 같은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하지 못했던 자기 심중에 담아놓았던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꺼내놓고 있습니다. 거기서 모세는 그들의 앞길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이 놓여 있음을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생명과 복의 길, 그리고 사망과 화의 길이 눈앞에 펼쳐져 있음을 언급하며 어찌하든지 생명과 복의 길을 선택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길이 생명의 길이고 어떤 길이 사망의 길입니까? 먼저 사망의 길부터 살펴봅니다. 오늘 본문 17절과 18절입니다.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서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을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치 못할 것이니라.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면 반드시 망할 것이다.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에게 절하거나 다른 신들을 섬기는 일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을 때는 우리 마음에 불편한 구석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에게 절한 적이 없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겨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정말 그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것이겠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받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들을 섬기면 반드시 망할 것이라는 경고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요한일서 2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속에는 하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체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세상 살림에 대한 자랑은 모두 하늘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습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 옛날 모세가 했던 설교를 오늘 현실에 맞는 오늘 우리의 용어로 바꾸면 바로 이 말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서는 안 되는 사망의 길은 무엇입니까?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한다는 말의 실제적인 의미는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너무너무 많을 것입니다. 한 가지만 예로 들어 꼭 집어 말씀드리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재물을 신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물질을 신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물질 만능주의의 세태를 모르는 척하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망의 길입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음성은 단호합니다. 물질을 하나님으로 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질이 풍부하고 넉넉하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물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까닭에 그 길을 고집하면 반드시 망한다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정말 필요한 것은 넉넉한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회복임을 깨닫고 물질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이 세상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잘못된 길에 서 있다면 그 길에서 돌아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생명의 길입니다. 생명의 길입니다. 16절입니다. 곧 내가 오늘날 너를 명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얻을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아멘. 그렇게 말씀합니다. 생명의 길은 두 가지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 땅을 밟고 살아야 하는 존재임은 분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 때 그 삶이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입니까? 그저 생각으로, 관념으로 또는 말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지 말고 삶 속에서 행동으로 실천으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고 증명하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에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그 사랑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그렇게 선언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생에 펼쳐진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 보니까 자신의 일생에 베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커서 세상의 어떤 것도 심지어는 죽음조차도 자신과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를 끊을 수 없다고 담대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것들이 어찌 그 옛날에 살았던, 과거에 살았던 성경에 등장하는 그 사람들만의 고백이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왜 그 사람들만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까? 오늘 우리의 고백이요, 우리의 체험이요, 우리의 간증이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자기 욕심대로 살다가 멸망할 우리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하셨습니다.
내 힘으로 온 것 같지만, 내 힘으로 이룬 것 같지만, 내 힘으로 걸어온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가 걸어온 인생길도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었을 뿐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 이처럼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제는 나의 차례입니다. 세상이 아니라, 세상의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되 내 마음과 내 뜻과 내 목숨을 다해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길 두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생명의 길 두 개입니다. 하나님을 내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사랑하는 겁니다. 세상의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게 생명의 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면 순종하는 겁니다. 그것이 생명의 길입니다. 그 길을 걸으면 삽니다. 우리는 삽니다. 이 세상에서 참된 생명을 누리고 영원한 생명을 누립니다. 그것이 성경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그 어려운 말씀들을 실천하며 살 수 있습니까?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길은 전적으로 우리의 결심 여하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게 아닙니다. 내 마음에 달려 있을 뿐입니다. 내 결심에 달려 있을 뿐입니다. 성경에 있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어려운 것도 아니요 결코 먼 것도 아닌 까닭입니다. 내가 결심하면, 내가 마음 먹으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한 곡의 노래가 순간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다. 한 송이의 꽃이 꿈을 일깨울 수 있다. 한 그루 나무가 숲의 시작일 수 있고 한 마리 새가 봄을 알릴 수 있다. 한 번의 악수가 영혼의 기운을 줄 수 있다. 한 개의 별이 바다에서 배를 인도할 수 있다. 한 줄기 햇살이 방을 비출 수 있다. 한 자루의 촛불이 어둠을 몰아낼 수 있고 한 번의 웃음이 우울함을 날려보낼 수 있다. 한 걸음이 모든 여행의 시작이다. 한 단어가 모든 기도의 시작이다. 한 가지 희망이 당신의 정신을 새롭게 하고 한 번의 손길이 당신의 마음을 보여줄 수 있다.
한 사람의 인생이 세상에 차이를 가져다 줄 수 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당신에게 달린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명령은 나를 향한 명령입니다. 그 명령을 지킬 것이냐 지키지 않을 것이냐는 전적으로 나의 결심 여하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꼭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은 그렇게 살 때 결심하고 결단하고 힘들고 어렵고 손해가 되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비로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삶이 나를 고통으로 몰아넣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그 삶이 비로소 우리에게 참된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 때 비로소 행복하게끔 처음부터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래전 그리스 이야기입니다. 그리스 남쪽에 우리 잘 알듯이 스파르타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함, 용맹함으로 이름이 높았습니다. 그들이 살던 땅은 소박한 사람들이 사는 땅이라는 뜻의 라코니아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지칭하는 이름은 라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에게는 한 가지 독특한 규칙이 있었습니다. 말은 가능한 짧게 하고 필요 이상의 단어를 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이 짧을수록, 대답이 짧을수록 라콘 사람답다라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스 북쪽에 마케도니아가 있습니다. 당시 마케도니아의 왕은 그리스 전체의 주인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군을 일으키고 거의 모든 국가가 무릎을 꿇을 때까지 전쟁을 계속했습니다. 다른 모든 나라를 다 점령했습니다. 이제 스파르타 하나만 남았습니다. 마케도니아 왕도 스파르타 사람들의 욕망함을 알았습니다. 싸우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한 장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내가 만약에 그대들의 나라로 내려가면 그들의 도시가 벌판으로 변할 것이다. 이렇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경고장입니다. 미리 알고 항복하라는 말입니다. 며칠 후 라콘 사람들로부터 답장이 왔습니다. 편지를 여니까 그들답게 그 안에 딱 한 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만약이라는 말입니다. 만약이라는 한 단어를 썼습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대의 길에 만약이라고 하는 한마디가 버티고 있는 한 우리는 그대가 전혀 두렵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 생명의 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합니다. 다른 변명이나 핑계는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합니다. 우리는 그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직 그 길이 나의 달려갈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직 그 길만이 우리에게 참된 생명과 참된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차례라고 믿습니다. 이제는 나의 차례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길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부터 참된 생명과 세상 사람들은 결코 알 수도 없고 누릴 수도 없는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갈 길을, 나의 달려갈 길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명의 길은 무엇이고 사망의 길은 무엇인지를 분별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의 길 걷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이면 순종하는 생명의 길, 하나님 내가 걷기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생명의 길 걸어서 이 땅에서부터 참된 생명과 그리스도인만이 누릴 수 있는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